일 번 다음 그림에서 합동인 도형을 찾아 기호를 사용하여 나타내시오. 이렇게 써있네. 삼각형 에이비씨래. 지금 얘랑 합동인 거 찾을 거래. 얘랑 합동인 거 어디 있을까? 둘 중에 누가 더 합동 같아 보이니?
저 저기 저 중간에
어, 두 번째 게 지금 여기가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인데 여기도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이다. 그치? 그러면 자 보자. B랑 대응되는 거 누구일까? 어, E랑 대응될 거고 C랑 대응되는 거. 그치? F. 그 다음에 A랑 대응되는 거. 어, D. 그러면 쓸게요. 얘는요, 삼각형 A랑 대응되는 거 D, 그 다음에 B랑 대응되는 거 E, 그 다음에 C랑 대응되는 거 F, 요렇게 써주면 돼요. 이 번 지금 세 개의 삼각형이 있어요. 어떤 거랑 어떤 게 같을까 지금? 그치? 두 번째 거랑 세 번째 게 같지? 자, 그러면 지금 F랑 대응되는 게 누굴까? 어, I랑 대응될 거야. 그 다음에 E랑 대응되는 애가 누굴까? 어, G가 대응될 거예요. 그 다음 D랑 대응되는 애는 H. 그러면 삼각형 E, F, D 요렇게 쓸게요. 그럼 여기는 삼각형 G, 그 다음 F는 I랑 대응되겠지? 그 다음 D는 H랑 요렇게 대응되겠지? 이 번 아래 그림에서 사각형 에이비씨디와 사각형 이에프지에이치가 합동일 때 다음을 구하시오. 이렇게 써있어. 일 번 점 A에 대응되는 점을 찾아달래. 대응점 뭐예요? 어, 점 E가 되겠지. 그 다음에 이 번 점 D의 대응점. 어, 점 H가 될 거예요. 그 다음에 삼 번 점 G의 대응점. 어, 점 C가 될 거예요. 그 다음에 이번에 사 번 선분 비씨의 대응변을 찾아달래. 그럼 뭐라고 쓸까요? 어, 선분 에프지. 만약에 얘를 선분 지에프라고 했으면 이거 맞을까요? 틀릴까요? 어, 이거 틀려요. 대응하는 걸 잘못 썼어. 그래서 이렇게 쓰면 안 되고 답은 요렇게 나와야 돼요. 이해갔어요? 그 다음에 오 번은 오 번은 선분 에이치이의 대응변. 어, 선분 디에이 요렇게 쓸 거고 얘도 에이디라고 쓰면 절대 안 되지. 어, 그 다음 육 번 각 C의 대응각. 어, 각 G. 그 다음에 칠 번 각 E의 대응각. 어, 각 A 요렇게 찾으면 돼요.
삼 번 아래 그림에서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디이에프가 합동이래요. 그랬을 때 다음을 구하시오. 이렇게 써있네. 일 번 선분 디이의 길이를 구해달래. 선분 디이는 여기 있지? 얘 몇 센치일까요? 어, 얘는 사 센티미터예요. 이 번 각 D의 크기를 구해달래. 각 D가 여기 있거든? 얘는 몇 도예요? 어, 육십오 도 이렇게 될 거예요. 삼 번 각 C의 크기를 구해달래. 각 C는? 어, 여기니까 오십오 도 요렇게 되겠죠? 이해갔지? 어. 사 번 아래 그림에서 사각형 에이비씨디와 사각형 이에프지에이치가 합동일 때 다음을 구하시오. 이렇게 써있어. 일 번 선분 비씨의 길이를 구해달래. 선분 비씨 몇 센티미터예요? 어, 칠 센티미터예요. 그 다음 이 번 선분 이에이치의 길이를 구해달래. 이에이치 어, 오 센티미터예요. 그 다음 삼 번 각 D의 크기를 구해달래요. 어, 백이십 도. 그 다음에 사 번 각 E의 크기를 구해달래요. 어, 팔십 도 이렇게 써주면 돼요. 일 번 다음 두 삼각형이 서로 합동일 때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쓰시오. 이렇게 써있어. 자, 일 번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디이에프에서 선분 에이비랑 같은 거는 어, 선분 디이 요렇게 쓸 거고, 그 다음에 선분 비씨랑 같은 거는 어, 선분 이에프. 지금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랑 같죠? 그 다음에 선분 에이씨와 같은 거는 어, 선분 디에프 요렇게 될 거예요. 그러면 얘가 S, 얘도 S, 얘도 S, 그래서 S, S, S 합동이 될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요거 쓰자. 삼각형 에이비씨는 삼각형 D, 그 다음 B랑 대응하는 건 E, 그 다음 C랑 대응하는 거 F 요렇게 써주면 돼요. 자, 이 번 볼게요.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디이에프에서 선분 디이랑 같은 거. 선분 디이가 어디니? 여기 있네. 어, 선분 뭐요? A, B 요렇게요. 그 다음에 선분 에이씨와 같은 거. 선분 에이씨 여기 있어. 어, 선분 디에프. 그 다음에 각 A랑 같은 거. 각 D. 그러면 S. 그 다음 여기도 S. 얘는 A. 지금 보면은 여기와 여기에 끼인 각이지. 그럼 얘는 S, A, S 합동이 될 거예요. 그래서 자, 지금 보자. 삼각형 에이비씨와 합동인 거. 삼각형 A는 D랑 같지? B는 E랑 같고 C는 F 요렇게 써주면 돼요. 자, 삼 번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디이에프에서 각 A와 같은 거 뭐 있어요? 어, 각 D가 같아요. 선분 에이씨와 같은 거는 어, 선분 디에프. 지금 A랑 D랑 같고 C랑 F랑 같죠? 그 다음에 각 C와 같은 거. 어, 각 F 요렇게 될 거예요. 그러면 A, 얘가 S, 얘가 A 이렇게 되겠지. 하나의 선분이 있고 그 양끝 각이 같을 때 A, S, A 합동이라고 그래요. 그래서 자, 삼각형 에이비씨와 합동인 거. 삼각형 A랑 지금 어디랑? D, B랑은 E, 그 다음 C랑은 F 요렇게 써주면 돼요. 이 번 다음 주어진 삼각형과 합동인 삼각형을 아래 보기에서 찾아 기호로 나타내고 합동 조건을 말하시오. 이렇게 써있어. 자, 일 번이랑 같은 거 찾으래요. 일 번이랑 같은 거 몇 번째에 있어요? 세 번째에 있지. 지금 여기가 삼, 여기가 삼, 여기가 사, 여기가 사, 여기가 오, 여기가 오. 똑같지? 얘 무슨 합동일까? 세 변이. 그치? 얘는 세 변이 같으니까 S, S, S 합동일 거예요. 얘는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A랑 대응되는 거 누구예요? Q, 그 다음에 B랑 대응되는 애는? 그 다음에 C랑 대응되는 애는? P. 요렇게 써주면 돼요. 그 다음에 이 번. 이 번은 누구랑 같이 합동일까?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중에 누구랑 합동이에요? 어, 첫 번째. 그러면 자, 지금 보자. 얘 삼각형 디이에프래. 그러면 삼각형 D랑 같이 대응되는 애는 L이 되겠지? 그 다음에 E랑 대응되는 애는 J가 되겠지? 그 다음에 F랑 대응되는 애는 음, K. 그래서 지금 얘네 보면은 한 변이 있고 그 다음 양 끝각이 같아. 그러면 얘는 A, S, A 합동 요렇게 되겠죠? 이해갔지? 어. 삼 번 다음 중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디이에프가 합동이 되는 조건에는 동그라미를 하고 그게 아니면은 X를 해달래요. 자, 일 번 에이비 여기랑 그 다음 디이 여기가 같대요. 그 다음에 비씨 얘랑 이에프가 같대요. 그 다음에 에이씨 디에프가 같대요. 이거 무슨 합동? 어, S, S, S 합동이겠지. 그럼 얘는 맞는 말이 될 거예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거. 두 번째 거는 각 A랑 각 D가 같대요. 그 다음 각 B랑 각 E가 같대요. 각 C랑 각 F가 같대요. 이거 어때? 어, 이거 안 되지. 각만 세 개 있다고 합동은 아니지. 그래서 얘는 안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삼 번 비씨랑 이에프랑 같대. 그 다음 각 B랑 각 E랑 같대. 그 다음 각 C랑 각 F랑 같대요. 이거 어때요? 어, 에이에스에이겠지? 한 변이 있고 양끝각이지. 그러면 얘는 ASA 합동이에요. 그 다음 거. 이번에는 에이비랑 디이랑 같고, 그 다음 에이씨랑 디에프가 같대요. 그러면서 여기랑 여기가 같대요. 이거 어때요? 어, 이거 어디 각 알면 합동될 것 같아? 어, D랑 A랑 여기랑 여기가 같을 때 SAS 합동이 되겠지. 그래서 얘는 틀린 거예요.